요한복음 8장 12절, 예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 빛 안에는 생명이 있다. 생명이 있다. 그리고 그 생명 안에는 기쁨이 있단다. 기쁨이 있단다. 오직 예수님 안에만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기쁨은 영원한 기쁨입니다. 천국에서 우리가 살게 될 소망의 영원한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그 엄중하신 그 심판에서 벗어나는 기쁨이요. 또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준비하신 그 천국의 그 파라다이스에 우리가 가서 살게 될 거라는 그 어마어마한 우리의 미래에 대한 꿈이요, 새로운 꿈이요, 새하늘과 새 땅이요, 들음입니다. 이 꿈은 하나님 자신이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주신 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자녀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처소입니다. 우리가 이 기쁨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게 그 기쁨이 있다. 이것이 생명의 기쁨이요, 이것이 세상의 유일한 빛이라고, 영원한 기쁨의 빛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종교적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네가 말하는 것은 참되지 못하도다. 왜? 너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네가 말하는 것은 그 무엇도 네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네 자신이 신이 아니기 때문에 네가 어떤 참된 말을 한다 할지라도, 구약의 율법의 말씀을 네가 한다 할지라도 너를 참되다고 우리는 믿을 수 없다라고 바리새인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우리 크리스천들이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것과 아마 동일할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은 이것을 준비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지 않는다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평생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종교적 행위를 하고 율법을 지킨 이 바리새인들이 결국에는 너희들은 너희가 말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 너희를 위해서 진정으로 진리와 생명과 말씀과 승리와 성령을 준비하신 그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것은 최고 불행일 수밖에 없다. 그 원인은 뭐냐? 그 원인은 예수님이 아주 짤막하게 그 본질을 이야기하십니다. 그 원인이 뭐냐? 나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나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내 말이 참된 것은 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나는 나 혼자 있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말이 참되고 내 심판은 참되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16절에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은 당신이 이 땅에 사도로 보내심을 받았어요. 그런데 육신을 입고 오셨어요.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고 오셨어요. 어떤 사람이, 이 육신을 입고 있는 어떤 사람이 아무리 기적을 많이 행한다 할지라도, 죽은 자를 살려낸다 할지라도 그가 밥을 먹고 잠을 자고 화장실을 간다면 그는 사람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를 신으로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몸을, 육체를 가지고 오셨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이 예수가 하는 말을 아무리 성경적으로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를 믿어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 예수에게는 함께 있었지만 바리새인들 종교의 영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아버지가 함께 하시지 않았어요. 여기 오늘 예수님이 마지막 결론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하늘의 천국과 지옥을 만들어 놓으시고 심판을 제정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버지가 자기 자녀들을 지옥으로 보낼까요? 보낼까요? 안 보낼까요? 안 보냅니다. 내 자식이 어떤 죄를 졌어도 어때요? 내 아버지의 권세로 지옥에 있는 자식도 꺼내서 천국으로 옮겨놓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바로 우리 죄악된 그 인간과 함께하는 거라. 자녀들과 함께하는 것이라.
바리새인들, 너희들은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와 지금 너희가 함께 하고 있느냐라고 예수님은 되묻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아버지, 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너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정말 아브라함의 아버지셨고 이삭의 아버지셨고 야곱의 아버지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가 맞냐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는 누굽니까? 사탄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는 오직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이시. 천국과 지옥의 주인 되시는 성부 하나님이시오. 탕자가 둘째 아들이 항상 돌아오기만을 바라는 그 아버지의 마음, 우리 자녀들이 잘되고 우리 성도들이 잘되기를 바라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목자의 심정은 목자 이상의 것이에요. 아버지는 뭐라고 그러세요? 너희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라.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만났을 때 항상 기뻐하고 아버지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기도하고 있었다면 예수를 당신의 구세주로 생명의 빛으로 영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영접해요? 부인해요? 부인하고 예수님과 등을 지고 예수님과 대적하고 예수님과 돌아서고 맙니다. 영원히 그들은 생명의 그 시간을, 영원한 축복의 시간을 그들은 놓쳐버리고 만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8장에 요한 사도가 이 영원한 축복, 영원한 기쁨을 잃어버린 이 바리새인 종교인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를 대적하고 누가 예수를 버렸는가? 오히려 세리나 창기나 삭개오 같은 사람들은 주님 앞에 우리가 나올 수 없는 그런 죄인으로서 주님 앞에 죄밖에 드릴 것이 없고 천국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암울한 입장에 있지만 주님의 그의 발목을 붙잡았고 주님의 뒷 옷자락을 붙잡아서 그들은 구원에 이르렀어요. 그들은 예수님과 관계를 맺었고 예수님 안에 그 품 안에 들어갔어요. 예수님의 그 말씀 안에, 천국의 말씀 안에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그 말씀은 예수 당신만이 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계신 아버지가 임재하셔서 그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예수가 전한 그 말씀은 내 영혼의 아버지가 주신 말씀으로 그들은 받아들인 것입니다.
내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고 그랬어요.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요. 눈은 흐릴지 모르지만 평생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나를 인도해 주셨던 그 목자의 그 음성은, 양들은 귀가 발전되어 있어가지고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른답니다. 그것처럼 내 영혼이 죄악에서 벗어나서 지옥에서 벗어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이 세상에서 벗어난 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쫓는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음성을 쫓아간다는 거예요. 왜요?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내가 엄마의 뱃속에서 있을 때부터 내 아버지의 음성을 내가 들었기 때문에 태아에서부터 내가 아버지의 음성을 들었어요. 옆집 아저씨가 와가지고 승리한테 내가 네 아빠다 그러면 우리 승리가 뭐라 그럴까요?
아이고 아버지.
예, 그 정신병원에 가셔야 되겠어요, 아저씨. 아무리 우리 아버지가요, 개팍하고 망측하고 생긴 건 저렇게 생겼어도요, 내 아버지 변함은 없어요. 우리 엄마가 옆집 아줌마하고 아무리 뭐 이렇게 저렇게 차이가 있을지라도 내 엄마, 내 아빠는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는 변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아버지의 사랑은 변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 안에 우리가 머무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음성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주님의 음성은 생명의 빛으로 오는 거예요. 진리의 검으로 오는 것입니다. 구원의 능력으로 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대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기쁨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매일 우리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인 것입니다. 우리 찬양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아버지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만이 오늘 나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불러만 봐도 그 사랑에 눈물 나요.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
아버지 그 사랑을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흘러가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20년 다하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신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 생각만 해도 그 은혜에 감사해요. 날 위해 십자가 대신 지신 그 사랑, 아버지 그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넘쳐요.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 아버지, 아버지, 간절히 두 손을 잡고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20년 다하는 그날까지 동행하며 인도하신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간절히 두 손을 잡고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인생 변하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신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